구독과 좋아요.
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?
소블리 구독과.
<laughs> 아, 세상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블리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뵙네요. 네, 지금은 망원 한강공원에 나와 있고요. 오늘은 ambassador 하고 있는 브랜드 피지클 마포점에서 다 모여서 출발을 해서 인천 정서진으로 간 다음에 다시 행주점을 찍고 또 마포점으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. 오늘 인천 정서진은 처음 가보는 곳이어가지고 저는 뭐 자린이라 가보는 곳이 <laughs> 대부분 다 처음 가보는 곳이지만 어쨌든 또 재밌을 것 같고 오늘 또 새로운 분들이랑 같이 라이딩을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아무튼 재밌게 잘 타고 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. 화이팅!
아니, 어제 너무 많이 걸었어.
외단. 안녕하세요, 소블리입니다. 아, 아까 인사했지? 여러분, 전 라이딩을 출발했고요. 날씨가 춥네요. 열심히 쫓아가 보겠습니다. 마포에서 춥지? <laughs> 우와, 고양이다. 마포에서 출발합니다. 상암 선착장. 여기 뭐 동물들이 많네. 오늘 목표는 흐르지 않기. 오늘 날씨가 좀 아침에 흐리고 원래는 비 소식이 있었는데 지금 비는 안 오지만 날씨가 좀 흐리고 추워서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제는 여기 불꽃놀이 때문에 한강이 통제가 안 될 정도로 사람이 많았다고 하던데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 사람 많을 때 한강은 너무 위험해서 저는 안 와요. 너무 무서워서. 가셔요. <laughs>
Good, good. 오케이.
감사합니다. 공기가 되게 차네요. 그죠? 춥죠? 안 추우세요?
아, 너무 추워요.
그쵸? 너무 추워요. 얼굴에 닿는 공기도 너무 차갑고.
너무 무서워.
지나갈게요. 여기 앞으로 갈게요. 아니, 왜 이렇게 다시 <laughs> 치고 나가는 거야? 아, 그때 여기서 멈췄었는데.
그때 혹시 이런 거 가능해요?
길. 뭐요?
봐봐, 가다가 보고 이런 거 링크하는 거?
네, 네. 아, 가능해요, 가능해요.
아, 이따가 보여줄게.
<laughs> 가능은 한데 그게 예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, 팀장님. <laughs>
여러 장 찍어서 하나 건져보자.
남편한테 버림받았어요?
아, 네, 제가 버린 거예요. <laughs> 보내준 거예요. <laughs> 서행. 우리 빠름조들, 빠름조. 봉.
뽕!
봉.
뽕!
서행. 감사합니다.
아침 드셨어요?
아니요?
국수 냄새 비슷한데?
맞아요. 밀면 맛있어요.
역시 젊은 분가?
<laughs> 날라다녀.
그만. 나도 아직 젊다.
화이팅!
파이팅!
사랑님 화이팅! 아! 이렇게 급 코너는 무서워요. <laughs> 안전하게 가는 게 최고예요.
차, 앞에 차 조심. 코너. 여기 맞죠? 아, 저기 있다. 에? 제가 길을 몰라가지고. <laughs> 오빠다. 오빠, 우리 기다려줬어? 고마워. 지나가겠습니다. 오빠 아니었으면 길 잃을 뻔했어. 붙여줄 거야?
어?
붙여줄 거야?
어.
사라님 갈까요? 네. 자전거! 자전거!
춘천이랑 여수 남았는데.
지금 여기 어디라 그랬지? 현대아울렛이랬나?
배우리 형 왔다 갔다 하는 게
아, 현대아울렛이에요. 김보 현대, 김연아. 쇼핑을 하러 와야 되는데 자전거를 타고 왔네요.
이게 앞에서 보여요. 아, 그래서
<laughs> 예쁜 설아님.
정확히 7바퀴 딱 돌아.
세 분이 다 친구예요?
네, 다 지인이에요.
아,
자전거 타다 만나게 돼?
진짜요? 봉, 정지. 어디야? 포토스팟인가? 아니네. <laughs> 팀장님 포토스팟 아니었어요? 아, 여기구나. 여기 어디지?
아라뱃길.
여기 아라뱃길이에요.
자전거요.
그러고 너 한겨울에 안 타잖아.
자전거 타는 친구들이래요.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?
소블리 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아, 세상에. 다시 점프! 어! <laughs> 아주 몸이 가볍구만요. 앞에 두 분도 저랑 같이 physical ambassador 두 분이세요. 되게 모델 같은 남자 ambassador 분들. 아, 모델 같은 게 아니라 모델인가?
나도
아, 왜 이래. <laughs> 사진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구만. 길이 너무 예쁘고 좋아서. 자, 앞에 티치 치고 나갔거든요. 제가 쫓아가 보겠습니다. 과연 쫓아갈 수 있을 것인가? 갈게요. 와, 씨, 길이 너무 좋아. 와! 아, 여기가 폭포예요? 아, 여기! 아, 멀리서 그때 본 것 같다, 오빠. 그지? 건너편에서.
저번 주.
아, 길이 너무 예쁘다. 지나가겠습니다. 뒤에 더 있습니다. 이제 복귀를 합니다. 행주 매장에서 들려서 밥을 먹고 맛있는 밀면을 먹었고 다시 마포로 가는 길.